자, 선배님, 이제 회수기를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연결 방법 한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가장 기본적인 연결 방법이고요. 매니폴드 게이지를 이용해서 고저압을, 고저압 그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이따가 이제 밸브 오픈해서 다 땡길 거고, 이거를 매니폴드 게이지 충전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회수기 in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예.
회수기 in에 연결할 때는 여기 필터 방향 보시고, 냉매가 흘러가는 필터 방향 보시고, 필터 드라이어 달아주시고, 그다음에 사이트 글라스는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는데, 뭐 그냥 작업하면 심심하시니까 보는 재미 있으세요.
예. 예.
그래서 <laughs> 냉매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응축이 돼서 나오고 있는지 그런 것들 보려고 달아놓는 거니까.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매니폴드 게이지를 이용해서 고저압 연결을 하고, 가운데 충전 단자를 통해서 필터 드라이어와 사이트 글라스를 연결해서 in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가스가 응축이 돼서 나온 액냉매는 이 아웃 쪽을 통해서 냉매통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냉매통 밸브가 이렇게 고저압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회수통이 있고 단자 하나만 돼 있는 회수통도 있어요.
예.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고저압이 나눠져 있을 때는 고압에 연결해서 세워 놓으시면 되고, 요 이제 고압 같은 경우에 속으로 이렇게 대롱이 바닥까지 내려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대롱조차도 사실 부하가 걸리는 부분이라 그 부하까지도 없애서 조금 더 빨리 잡겠다라고 하는 기사들은 요거를 고압이 아니고 저압에 연결해서 냉매통을 뒤집어서 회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그거는 뭐 어차피 시간적인 차이 이외엔 기능적인 건 차이가 없으니까 뭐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연결은 이렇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예. 자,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게 됐는지. 자, 지금 일부러 4밸브를 썼는데도 우리가 일반적인 매니폴드 게이지에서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83인치 고진공호수 포트는 사용을 안 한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저압 쪽이랑 고압 쪽에 지금 호스를 하나씩 연결을 해서 시스템에서 냉매를 회수할 수 있게 했고, 그 회수한 냉매가 하나로 합쳐져서 요 충전 포트를 사용해서 회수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회수기에서 나온 응축된 액냉매가 다시 회수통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